자, 문장이 끝나는 다, 다는 바로 다가 아니라 다. 아래턱 쭉 빠지게 일 초 정도 머문다고 했습니다. 연습해보자. 안 된다고 했습니다.
안 된다고 했습니다.
발음 더 땡기세요. 가겠다고 했습니다.
가겠다고 했습니다.
끝이라고 말합니다.
끝이라고 말합니다.
돌아보겠다고 했습니다.
돌아보겠다고 했습니다.
입을 더 크게 벌려보세요. 일찍 오겠다고 말했습니다.
일찍 오겠다고 말했습니다.
일찍 오겠다고 아니고 일찍 오겠다고 말했습니다.
일찍 오겠다고 말했습니다.
가겠습니다.
가겠습니다.
오겠습니다.
오겠습니다.
다시 가겠습니다.
다시 가겠습니다.
돌아오지 않겠습니다.
돌아오지 않겠습니다.